여러분 안녕. 조나 선생님이 항상 생각하는 마음이 착하고 이쁜 우리 이반 학생들. 자, 숙제 잘 해왔겠죠? 아, 그래서 어, actual test 어, 그 해온 숙제 문제풀이 먼저 해볼게요. 백십사 페이지부터 백십육 페이지까지입니다. 자, 책을 피시고 한번 어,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채점도 해봅시다. 음. 자, 일 번. 선생님, 아마 글씨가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다음 중 yes나 no로 대답할 수 없는 의문문은 이렇게 돼 있죠. Yes나 no로 대답할 수 없는 의문문은 결국은 뭐야? 의문사가 있는 문장으로 물어볼 때는 yes, no로 할 수 없어요. Will you help me? 너 나 도와줄 거야? Yes, I will 할 수 있어요. What did you bring? 너 뭘 가져왔니? 그러면 I brought something. 어떤 걸 가져온 걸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이 답입니다. 어, 삼 번 Did Harry get good grade? 해리는 좋은 점수를 받았니? Yes, he did. 이렇게 할 수 있죠. Is there a watch on the table? 어, 테이블에 시계가 있나요? Yes, there is. 거기에 있어요. Can you answer the phone? 너, 어, 그 폰에 어, 응답할 수 있어? Yes, I can. 전화를 받을 수 있어 했으니까 예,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의문사로 물어보는 의문문은 yes, no로 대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 번. 이 번 밑줄친 의문사의 쓰임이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How far is it? 자, 의문사로 물어볼 때는 의문사 동사 주어예요. 그래서 how는 어, 우리 뭐라 그랬죠? 뜻이 두 개라고 그랬죠. 하나는 어떻게, 또 하나는 얼마나의 뜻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how가 얼마나의 뜻이 되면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나 부사가 온다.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how far is it? 야, 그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니? 뭐 얼마나 거리가 얼마니? 이런 거죠. What is your hobby? 너의 취미가 뭐야? 조나 선생님 취미는 참고로 축구 구경하는 거예요. 아, 관심 없지? 알고 있어요. Where did you eat lunch? 너는 어, 점심을 어디서 먹었니? 되죠? What do you hate this? 자, 이거 어, 여기 보면 이상해요. 당신은 이것을 싫어해. 무엇을? 이상하죠? 여기에는 너는 이것을 왜 싫어하는데 라고 해야 문장이 매끄럽습니다. 그래서 why do you hate this? Why do you hate this?
너는 왜 이것을 싫어하니? 왜? 근데 무엇이라는 what이 나왔는데 뒤에 this가 있잖아요. What은 어, 무엇이라는 사물을 가르치는 것 대신한 명사인데 의, 의문사 what이 this를 없애야지. 너는 무엇을 싫어해? What do you hate? 이건 돼요. 근데 what do you hate this? This하고 hate가 두 개가 중복된단 말이야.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 When does the store open? 아, 언제 어, 가게 상점이 문을 여니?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삼 번 볼게요. When did you arrive? 언제 너는 도착했니? 말 되죠? How are your grandparents? 얘기했어요. 안부를 물을 때 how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your grandparents. 너의 할아버지 할머님은 어떠셔? 괜찮으셔? 이런 거죠. 삼 번 Who is your job? 얘기했어요. 어, 직업이나 일을 물어볼 때는 what을 쓴다고 배웠죠? What is your job? 너의 직업이 뭐야? 이런 거죠. What are you doing? 너 무엇 하고 있는 중이니? Where did you go? 너 어디 갔었니? 이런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어, 사 번 문장 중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어색한 거에다 동그라미를 치세요. 여러분이 항상 실수하는 건 어, 지시 문장, 그러니까 뭘 물어보는지를 대충 읽고 문제를 풀면 안 돼요. 어색한 거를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How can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내가 어떻게 너를 도와줄까? 이런 거죠. Where is your sister? 너의 여동생은 어디에 있나요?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서 왔나요? I'm from Korea. 이렇게 나는 한국에서 왔어요 할 수 있죠. Who did the house clean? 자, 여기에 문제가 뭐냐면요. 음, 의문사가 주어일 때는 봐봐. 이 the house가 주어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집이 청소했니? 이러니까 이상하잖아. 집이 청소하는 게 누가 그 집을 청소했니? 이렇게 해야 되니까 who cleaned the house 이렇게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항상 의문사가 오면 동사 주어를 갖잖아요. 그러니까 의문사 다음에 동사가 지금 조동사가 did잖아. 그럼 과거에 청소한 거지? 그러니까 누가가 주어예요. Who가. 그러니까 who cleaned the hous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 번에 사 번은 좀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됩니다. Why are you late? 우리 친구들 중에 수업 시간 늦는 친구 있죠? 늦으면 안 됩니다. Why are you late? Why are you late? 너 왜 늦어?
자, 오 번. 그녀는 지금 어디에 가는 중이니? 어디라는 장소가 나왔죠? 그러면 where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where is she going now? Where is she going now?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데니는 왜 울고 있니? 그럼 why를 쓰면 되죠. Why is Daniel crying? 여기 is crying이 진행형인 거 알고 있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 그 데니엘이 왜 울고 있는 중이니? 이런 뜻이에요. Justin 어떻게 여기 왔니? 어떻게? 방법 how죠? How did Justin come here? How did Justin come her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백십사 페이지는 이렇게 풀어봤고요. 백십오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백십오 페이지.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고, 고르세요. 그러면 어, 자, 뭐라고 떴는데 is your favorite color. 너가 좋아하는 색깔이 어떠니도 될 수 있고 무엇이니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언제니는 안 되죠. 누구니도 안 되고 왜도 안 돼요. 근데 두 번째 어, What do you want to eat? 너는 무엇을 먹기를 원하니가 자연스럽지. How do you want it? 너는 어, 어떻게 먹기를 원하니? 그래서 여기 두 개 다 적당한 것은 what이 정확합니다. What is your favorite color? 너는 어떤 색을 좋아해? What do you want to eat? 너는 무엇을 먹기를 원해? 이렇게 맞습니다. 자, 구 번에는 Is your best friend? 너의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니? 라고 해야 맞겠죠? 그러니까 who를 써야 돼요. Who are you waiting for? Who are you waiting for? 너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나 조나단 기다리고 있어. I'm waiting for Jonathan. 음, 안 기다리겠죠, 당연히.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 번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음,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Milk do we have? Do you have? 이렇게 돼 있죠. How much milk do you have? How much milk do you have? How much? Much를 쓰는 이유는 밀크가 셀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양을 나타내는 얼마나 많은 우유를 우리는 먹나요? 이런 뜻이죠. 근데 가격을 물어볼 때 뭐라 그랬지, 얘들아? 가격도 how much를 쓴다 그랬지? How much is this bottled water? How much is this bottled water? 그러면 병에 든 생수, 물은 얼마인가요? How much is the bottled water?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뭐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with my friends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보세요. 어, 내 친구와 함께라고 그랬어. 그럼 뭐 내 친구와 함께 어디를 가니? 내 친구와 함께 무엇을 하니? 뭐 이런 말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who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who did you go skiing with? 너는 누구와 함께 스키를 타고 갈 거야? With my friends. 내 친구와 함께 갈 거야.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죠?
자, 어, 선택지에 있는 해석은 해줄게요. Who is that man over there? Over there 그러면 저 건너, 거기 건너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저 남자, 저 건너편에 있는 저 남자가 누구예요? Who is that man over there? Who is that man over there? 이렇게 되고요. 삼 번 Who did the dishes? 누가 설거지를 했니? Who did the dishes? 여기서 who는 어, 의문사이면서 주어입니다. Who do you like? 너는 누구를 좋아하니? I like Jonathan. 그러면 또 너네들 얼굴색이 금방 변하겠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who do you like? 누구를 좋아하니? Who is he talking about? 그는 누구에 대해 말하고 있니? 누구에 관해 말하고 있니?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십이 번을 보면 about an hour ago, about an hour ago. 여기서 about은 약이란 뜻이 있어요. About이란 단어를 너네 고학년이니까 알아볼까? About은 약이란 뜻도 있고 뭐에 대하여란 뜻도 있어요. 전치사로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an hour ago, 한 시간 전, 약 한 시간 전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한 시간 전이니까 ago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가 왔어요. 그럼 물어보는 질문도 시제가 언제일까? 과거겠죠? 근데 when are you going to leave? 너는 언제 출발할 거야? 미래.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이 언제니? 현재. When do you go to sleep? 현재. When can you talk again? 현재. When did you see her? 여기 과거가 나왔네요. When did you see her? 너는 그녀를 언제 보았니? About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봤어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답은 음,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아, blank will give him the present. 근데 봐봐요. Amy will이 왔잖아요. 에이미가 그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who가 맞겠죠? 그러면 who will give him the present? 누가 will give 줄 거냐? Him 그에게 the present 선물을 이렇게 나오죠. 누가 그에게 선물을 줄 거예요? Who will give him the present? Who will give him the present? Amy will. 거기 뒤에는 뭐가 생략됐어요? Give him the presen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백십육 페이지 한 페이지 더 풀어보고 우리 요거 잠시 어, 일 강은 마칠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대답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Why, why are you wearing a dress? Why are you wearing a dress? 왜 드레스를 입고 있니, 있나요? 그러면 대답하는 말을 얘들아, 어, why로 물어봤잖아요. 그럼 보통 because로 널 대답하는데 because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why are you wearing? Are이라는 비동사와 wearing이라는 어, 현재 분사, 그러니까 동사 ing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비동사의 동사 ing는 진행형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대답도 I'm going to a party. I'm going to a party. 나는 파티에 갈 거예요. 이런 말이죠. I'm going to a party. 십오 번 Where is she going? Where is she going? 그녀는 어디에 가고 있는 중입니까? 어디에 가고 있는 중입니까? 그러면 she's going to the mall. 그녀는 쇼핑몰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일 번이 맞겠죠? 왜? 물어보는 동사가 비동사의 동사 ing예요. 그럼 대답하는 동사도 비동사의 동사 ing를 해야 되겠죠? 어, 자, 그래서 오 번은 그럼 선생님 왜 답이 안 되나요? 삼 번하고 그녀는 어디 가냐를 물어봤으니까 가는 장소를 말해야 되죠. 근데 삼 번은 누구 함께 가는 거고 오 번은 뭐예요? 뭐가 될 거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답이 생뚱맞다는 거죠. 그래서 답이 일 번. 자, 십육 번. 자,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의문사를 쓰시오. Last Friday. Last Friday라는 시간을 나타내잖아요. 지난 금요일. 그러면 뭐야? When did she tell you that? 그녀가 어? 너에게 언제 그거 말했는데? Last Friday. 지난 금요일에 말했어. 이런 뜻이죠. 자, 십칠 번. 자, 이 늘 문제 푸는 방식이 뭐라 그랬지? B의 대답을 통해서 A를 유추해 보라 그랬죠? B가 I'm listening to music. 나는 음악을 듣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어, 너는 뭘 듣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데, 어, 나 음악 듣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맞겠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I'm listening to music. What are you doing? I'm studying English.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십칠 번에 what. 십팔 번에 who is her name? 그녀의 이름은 누구인가요? 이렇게 돼 있죠. It's Joanna. 이렇게 돼 있죠. 근데 who is your name이라고 안 하죠? What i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what is your name? It's Joanna. 이렇게 되겠죠. 자, 십구 번은 Where is your brother's birthday? 너의 어, 오빠의 생일은 언제야? 형의 생일은 언제야? 뭐 이런 거죠. 근데 where이 왔잖아요. 어디야? 이상하죠? 그러니까 when. It's July thirteenth.
칠월 십삼 일이야. 이렇게 되니까 When is your brother's birthday? When is your birthday? It's July thirteenth. 이렇게 되죠. 마지막 이십 번. How many is this coat? 이 코트는 얼마의 가격이 나가나요? It's seventy-seven dollars. It's seventy-seven dollars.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요, 우리 가격을 물어볼 때 항상 어떻게 대답해라? How much? How many는 안 돼요. 왜? 어, 가격이라는 건 셀 수 없어요. 그래서 how much로 씁니다. 또는 그냥 단순히 how much 얼마예요? How much is this coat? How much is this book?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actual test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 다 잘 맞았나요? 자, actual test는 이렇게 마치고요. 어, 오늘은 어, 이 강부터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